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요 덴마크 어메이징 디스커버리의 한 구절 좀 읽어드릴게요. 얀테의 법칙이라는 게 나옵니다. 얀테라는 마을에서의 이 사람들이 살아야 되는 어떤 법칙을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그 이야기인데, 덴마크에서 많은 사람들이 그런 의식을 가지고 산다고 하는데 어떤 생각이냐. 우리나라와는 좀 반대적인 생각이 들어서 제가 좀 공유를 해드립니다. 얀테의 법칙. 내가 남들에 비해 나을 것 없는 보통 사람이다 라는 사실을 말하는 얀테의 법칙은 특별한 재능과 남다른 노력으로 성공한 삶을 추구하는 이들에겐 폭력이나 마찬가지일지도 모릅니다. 그렇죠. 우리나라에서는 넌 특별해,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교육을 하잖아요. 넌 특별한 아이야. 넌 무한한 가능성, 잠재력이 있는 아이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이 덴마크에서는 너는 남들에 비해서 나을 것 없는 보통 사람이다. 이런 식으로 교육을 한다고 합니다. 노력은 보상을 받는다는 믿음을 가지고 스스로 동기를 부여하며 더 나은 실적으로 사회에 이바지하는 각 분야의 엘리트 입장에서 특별한 것이 좋은 것이라고 배워온 우리의 입장에서는 더더욱 폭력과 같은 말입니다. 그럼에도 북유럽 사회와 덴마크 사람들은 얀테의 법칙을 일상에서 널리 쓰는 관습으로 채택했습니다. 왜일까요? 저는 그 답을 편리함에서 찾고자 합니다. 덴마크 사람들은 여러 면에서 영리한 사람들입니다. 특히 삶을 불편하고 고단하게 만드는 요소들을 제거하는 일에는 놀라울 정도로 쉽게 사회적 합의를 이끌어내는 사람들이죠. 그렇죠. 끊임없이 경쟁하고 싸우고 치열하고 해야 되는 그런 세상이 싫으니까 그냥 하나의 법칙을 만들어 놓고 그렇게 산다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그들은 일상에서 사람들을 대할 때 누가 갑이고 을인지 따지기 위해 고민하지 않습니다. 학식이 높은 교수, 재벌, 백화점 직원, 카페 종업원 모두 덴마크 사람에게는 그저 다 똑같은 사람일 뿐입니다. 상대의 직업에 귀천을 따지지 않고 그가 가진 스펙으로 사람을 하대하거나 우대하지 않습니다. 각자의 역할에 충실할 뿐이지요. 한 가지 인상으로 요약해서 덴마크 사회에서는 인간관계에 셈법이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인간관계를 상당히 중요시하고 거기에 무한한 엄청나게 많은 샘이 존재하죠. 다르네요. 나이, 성별, 인종, 학력, 직업, 재력, 지역 등 사회 전반에 실타래처럼 얽혀있는 인간관계의 매뉴얼을 제거하고 딱 한 줄의 지침. 너나 나나 다 똑같아. 이것만 남긴다면 내 재주를 뽐낼 기회나 새로 장만한 외제차로 부러움을 살 기회는 없어지겠지만 다른 모든 면에서는 얼마나 삶이 깔끔하고 편리해질까요? 아, 진짜 이런 정신을 좀 알고 배워볼 필요는 있겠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이게 내 마음속에 자리 잡게 되면은 뭐 이렇게 좋은 차를 탄다고 해서 부러워하지도 않고 뭐 돈을 많이 번다고 해서 부러워하지도 않고 그냥 뭐 하루 밥 세끼 먹고 뭐 다 똑같지 뭐 이런 식의 마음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이게 자존감이 좀 낮아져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는 되게 도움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만약에 내가 가진 게 많고 잘난 게 많고 막 그런 맛으로 사는 사람들에게는 이게 정말 폭력 같은 그런 말이 의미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하지만 이렇게 생각하고 살아가는 지구촌의 꽤 많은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죠. 유럽이나 뭐 덴마크 쪽에서 이런 식의 얀테의 법칙이 많이 퍼져 있다고 합니다. 자, 한 책의 한 구절을 가지고 이야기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종종 좀 공유하고 싶은 구간이 있으면은 또 마이크를 켜고 카메라를 켜겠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